폭식이 부루는 재앙. 야식이 암도 부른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약 없이 건강을 찾아드리는 자연약사 심재문이에요. 여러분은 혹시 시간에 맞춰 밥 먹는 것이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많은 사람들이 식사를 대충 해결하거나 불규칙한 습관을 유지하는데요. 이런 습관이 몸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오늘은 건강을 위해 꼭 실천해야 할 올바른 식사 습관을 소개해 드릴게요. 아침에 굶고 저녁에 폭식하면 큰일 난다. 여러분, 아침은 황제처럼, 저녁은 거지처럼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 말은 단순한 옛말이 아니라 우리의 건강과 직결되는 중요한 원칙이에요. 아침 식사는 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이자 신체가 본격적으로 활동할 준비를 하는 시간이에요. 자동차도 엔진을 돌리려면 연료가 필요하듯 우리 몸도 아침에 충분한 에너지를 공급받아야 해요. 아침을 거르면 신체가 연료 부족 상태에 빠지면서 뇌 기능이 저하되고 신진대사가 둔화되며 피로가 쉽게 누적될 수 있어요. 이는 집중력 저하, 면역력 감소, 심지어 체중 증가로도 이어질 수 있어요. 동의보감에서는 아침에 먹는 음식이 혈과 기를 돌게 하여 하루를 활기차게 만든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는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인데요. 연구에 따르면 아침 식사를 충분히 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에너지 수준이 높고 대사작용이 원활하게 이루어진다고 해요. 반면 저녁에 과식하는 것은 건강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저녁에는 신체 활동이 줄어들고 소화 기능이 약해지는 시간대인데요. 이때 과식하면 소화되지 못한 음식이 체내에 축적되어 노폐물이 쌓이게 돼요. 동의보감에서도 밤늦게 과식하면 음식이 온전히 소화되지 않아 피를 탁하게 만들고 이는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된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특히 늦은 밤에 먹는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은 위장에 부담을 주고요. 역류성 식도염과 같은 소화기 질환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아요. 또한 저녁에 과식하면 숙면에도 방해가 돼요. 음식이 위장에서 완전히 소화되지 못한 채로 자게 되면 위산 역류나 속쓰림이 발생할 수 있고요.
이는 깊은 잠을 방해해서 다음날 피로감을 더 유발할 수 있어요. 이러한 이유로 저녁은 가볍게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위주로 섭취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핵심이에요. 한 사십 대 남성 고객은 늘 저녁 늦게 과식하는 습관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체중이 증가하고 소화불량과 피로가 지속되었죠. 하지만 아침을 황제처럼 먹고 저녁을 간단히 죽이나 가벼운 음식으로 바꾼 뒤 체중이 줄고 몸이 가벼워졌어요. 이분은 아침 식사 후 집중력과 활력이 향상되었다고 했어요. 계절을 거스르면 병이 찾아온다. 제철 음식이 답이다. 자연은 각 계절마다 다양한 식재료를 선물해요. 제철 음식은 단순히 신선한 것만이 아니에요. 그 시기의 기후 변화에 맞춰 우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 만약 우리가 계절의 흐름을 거스르고 제철이 아닌 음식을 지속적으로 먹는다면 자연의 섭리를 무시하는 꼴인데요. 그 결과 우리 몸은 쉽게 균형을 잃고 질병에 노출될 수 있어요. 동의보감에서는 천지의 기운을 따라 먹고 변화하는 계절에 맞춰야 병이 나지 않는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봄에는 겨우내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는 해독 작용이 활발해지므로 봄나물을 섭취하는 것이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좋고요. 여름에는 기온이 높아 땀을 많이 흘리게 되는데요. 이때 수박과 참외 같은 수분 함량이 높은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면 몸속 수분 균형을 유지할 수 있어요. 가을에는 건조한 날씨로 인해 기관지가 쉽게 약해질 수 있어요. 이때 배와 사과 같은 과일이 기관지를 보호하고 호흡기를 촉촉하게 유지해줘요. 겨울에는 체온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귤과 생강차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인데요. 동의보감에서도 겨울철에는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을 먹어야 혈액순환이 원활해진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또한 여름에는 지나치게 찬 음식을 섭취하는 것을 피해야 해요. 더운 날씨에 시원한 음료나 얼음을 자주 먹으면 일시적으로는 시원함을 느낄 수 있지만 오히려 위장을 차갑게 만들어 소화 기능을 떨어뜨리고 몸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어요. 이처럼 자연의 리듬을 따르는 식습관이야말로 우리 몸을 자연과 조화롭게 유지하는 건강 비법이에요.
오십 대 주부 고객분은 여름에 차고 소화가 어려운 음식을 먹는 습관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여름철에 배탈이 자주 났죠. 그래서 저는 잘못된 식습관을 교정할 수 있도록 상담해 드렸어요. 여름철에는 수분이 많고 가벼운 음식을 위주로 먹고 겨울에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음식으로 식단을 바꾸자 소화장애가 사라졌어요. 또한 가을에는 기관지를 보호하는 배즙을 꾸준히 섭취하여 감기에 덜 걸리게 되었다고 기뻐했어요. 식사 후 누우면 단명한다. 백보 걷기로 장수한다. 식사 후 바로 눕거나 장시간 앉아 있으면 위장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음식물이 위 속에 정체되면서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어요. 마치 도로 위에서 교통체증이 발생하면 차들이 제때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하는 것처럼 위장도 음식을 제대로 운반하지 못하면 정체된 음식물이 부패하고 가스로 변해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동의보감에서는 식후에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위장의 기운이 정체되어 병이 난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즉, 식사 후에는 위장이 활발히 움직이며 음식물을 소화하는데 만약 가만히 있다면 위장의 기운이 막혀 음식물이 위 속에서 오래 머무르게 되고 이것이 결국 위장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간단해요. 식후에는 가볍게 몸을 움직여주는 것이 좋아요. 특히 식후 백 보 정도 가볍게 걷는 것은 위장을 자극하고 소화를 돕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예요. 걸을 때 팔다리를 움직이면 자연스럽게 복부 근육도 활성화되면서 위장 운동이 촉진되죠. 게다가 혈액순환도 원활해져 신체 전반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어요. 또한 배를 시계 방향으로 부드럽게 문질러주는 습관도 도움이 되는데요. 이 동작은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장이 잘 움직이지 않으면 음식물이 장 속에 오래 머물며 숙변이 쌓일 수 있는데요.
복부 마사지를 통해 이를 예방할 수 있어요. 오십 대 직장인 고객분은 식후에 바로 소파에 눕는 습관이 있었어요. 그 결과 늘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되지 않았죠. 하지만 식후 십 분간 가볍게 산책을 하고 자기 전에 배 마사지를 하는 습관을 들인 뒤부터 위장 장애가 개선되고 몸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변비도 사라지면서 배변 활동이 원활해지는 효과를 경험했다고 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식후 산책과 복부 마사지 습관을 실천해 보세요. 소화가 훨씬 잘 되고 위장이 건강해지는 것을 몸소 느끼게 될 거예요. 아무 때나 먹으면 위장이 고장난다. 규칙적인 식사가 생명. 우리 몸은 일정한 리듬을 좋아하기 때문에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지키는 것이 중요해요. 마치 태양이 매일 같은 시간에 떠오르고 지듯이 우리 몸도 일정한 패턴을 유지할 때 가장 건강하게 기능할 수 있어요. 동의보감에서는 음식은 때를 맞춰 먹어야 위장이 손상되지 않는다고 강조했어요. 이는 아주 중요한 건강 원칙이에요. 일정한 시간에 식사를 하면 위장과 소화기관이 미리 준비할 시간을 가지게 되어 소화가 원활해지고 영양소 흡수도 극대화될 수 있어요. 반대로 불규칙한 식사는 위장에 큰 부담을 주고 소화 기능을 저하시켜 다양한 위장 질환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배고픔을 참다 보면 위산이 과다 분비되어 위점막을 손상시키고 이는 위염과 위궤양 같은 심각한 질병으로 발전할 수도 있어요. 실제로 바쁜 현대인들은 식사를 거르거나 불규칙하게 먹는 일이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습관이 굳어지면 점점 위장이 약해지고 결국 소화불량과 만성 위장 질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져요. 그러므로 시간을 정해놓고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는 것이야말로 건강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습관이에요. 한 삼십 대 직장인 고객분은 바쁜 일정 때문에 끼니를 제때 챙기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 위산 역류와 속쓰림이 잦았죠. 하지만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하면서 위장 건강이 크게 개선되었어요. 그 고객분은 또한 과식하는 습관을 고치고 적정한 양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면서 속이 편안해졌다고 기뻐했어요.
올바른 식사 습관은 건강으로 가는 지름길. 오늘은 시간에 맞춰 식사하는 것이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봤어요. 아침은 황제처럼 먹고 저녁은 가볍게 계절에 맞는 음식을 먹고 식후엔 가볍게 걷고 배를 문질러주며 규칙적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이에요. 규칙적인 식사 습관이야말로 장수와 건강을 지키는 필수 조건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약 없이 건강을 찾아드리는 자연약사 심재문이었어요.